언제부턴가 나만 자꾸 손해보는 기분 드신 적 있으신가요? 마음을 다해 챙겨줬는데도 돌아오는 건 무관심이거나 당연하다는 표정뿐. 정 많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쉽게 마음을 내어주고 쉽게 지쳐버리는 자신이 서글퍼질 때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정서 회복 상담을 25년 넘게 해온 김은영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왜 정 많은 내가 더 힘든 걸까? 라는 질문을 품고 살아오신 분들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 한번 배신하고도 아무렇지 않은 사람, 기쁨을 함께 나누지 못하는 사람. 이런 관계들이 왜 나를 더 외롭게 만드는지, 그리고 이제는 어떤 사람에게 마음을 나눠야 할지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 감정 도둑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꼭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평소엔 연락 한 통 없다가 자기에게 급한 일이 생기면 마치 아무렇지 않게 다가오는 사람. 이들은 꼭 필요할 때만 우리를 찾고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고는 어느새 자취를 감춥니다. 이런 관계를 반복하다 보면 우리는 점점 지치고 허탈해집니다. 정작 내가 필요할 때는 곁에 없는 사람에게 왜 이렇게 정을 쏟았을까? 뒤늦은 후회가 밀려오는 거죠. 이런 유형은 감정 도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도움을 요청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감정을 소진시키고 정서적으로 의존하며 필요가 다하면 돌아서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시간을, 마음을, 신뢰를 마치 무료로 제공되는 것처럼 사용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람의 빈자리를 느끼면서도 혹시 이번에는 다를까 하는 마음으로 또 기대하게 됩니다. 경기도에 사는 54세 이 여사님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오랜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매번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위로를 건네고 밤늦게까지 전화통화도 마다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그 친구는 단 한 번도 연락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제야 이 여사님은 깨달았죠. 나는 늘 주는 사람이고 그 친구는 받을 줄만 아는 사람이었구나. 이처럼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관계는 일방적인 감정 소모로 이어집니다. 상대는 큰일 아니라는 듯 행동하지만 우리는 그 말 한마디, 그 태도에 마음이 상하고 속이 상합니다. 문제는 이런 관계가 반복될수록 우리 안에 정이 바닥나고 사람에 대한 신뢰조차 흔들린다는 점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지 않으신가요? 연락이 오면 반가우면서도 동시에 이번엔 또 무슨 일이지? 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 그 사람과의 관계는 진정한 관계가 아닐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힘든 순간에 의지할 곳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의지가 늘 한 방향으로만 흐른다면 그것은 관계가 아니라 소진입니다. 감정의 도둑은 결코 우리에게 위로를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에너지를 훔쳐갑니다. 정은 소중한 것입니다. 함부로 퍼주는 순간 나 자신이 상처받습니다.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내 마음을 내어주지 마세요.
한 번 배신한 사람은 또 배신합니다. 한 번의 실수는 이해할 수 있지만 배신은 다릅니다. 그것은 신뢰를 깨뜨리는 일이고 관계의 뿌리를 흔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중년의 시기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사람을 오래 보고 신중히 판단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의 배신을 겪고 나면 깊은 상처가 남죠. 서울에 사는 49세 김씨는 10년 지기 지인에게 금전적인 도움을 줬다가 연락이 끊긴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정말 힘든 상황이라며 도와달라는 말에 믿고 지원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 지인은 한 번도 연락을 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김 씨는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오면 용서할 수 있을까 고민도 했지만 결국은 한 번 배신한 사람은 또 배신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가끔 사람이 달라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상황이 달라졌으니 마음도 달라졌을 거라고. 하지만 본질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배신은 실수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그리고 한번 그런 선택을 한 사람은 다시 같은 선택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중장년의 삶에서 관계는 자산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인연일수록 끊어내기 어려운 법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번엔 다르겠지 하며 또 한 번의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그 기회가 다시 상처로 돌아올 때 그땐 더 깊은 후회가 따라옵니다. 중요한 건 한 번이라도 나를 저버린 사람을 무조건 다시 받아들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을 배신당한 기억은 마음속 깊이 남아 새로운 관계를 맺을 때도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종종 우리가 다른 좋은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맺는 걸 방해하곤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과거의 배신을 참고 견디고 계신가요? 그 사람은 변했을까? 다시 믿어도 될까 고민하고 계시진 않나요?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그 사람은 나를 위해 진심으로 사과한 적이 있었는지, 나를 위해 뭔가를 바꾸려 한 적이 있었는지를 말입니다. 배신을 경험한 뒤에는 마음의 문을 다시 여는 일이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문을 무리해서 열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이 우선입니다. 한 번의 배신이 있었던 사람에게 다시 기회를 주기 전에 그 사람이 정말 달라졌는지를 먼저 지켜보세요. 3. 잘 되면 깎아내리는 사람 곁에 두지 마세요. 기쁜 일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 여러분에겐 있으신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내 소식을 전할 때마다 반가움보다 미묘한 표정을 짓거나 말을 돌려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정도면 뭐 운이 좋았네. 그래도 그게 얼마나 가겠어. 처음엔 장난처럼 들리지만 반복되면 상처로 남습니다. 이 사람은 왜 내 기쁨 앞에서 웃어주지 못하는 걸까요? 대구에 사는 57세 정 씨는 직장에서 오랜 시간 노력 끝에 승진을 했습니다. 기쁜 마음에 친구들에게 소식을 전했는데 한 친구는 요즘은 그런 자리도 아무나 올라가더라는 말을 던졌다고 합니다. 정 씨는 그 순간 자신이 괜한 자랑을 한 건 아닐까, 기쁨을 숨겨야 했던 건 아닐까 하는 복잡한 감정이 들었다고 합니다.
곧 깨달았죠. 그 친구는 늘 그런 식이었고 남의 성공을 기꺼이 축하해준 적이 없었다는 것을요. 잘 되면 깎아내리는 사람은 내 기쁨을 위협으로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올라서면 상대적으로 자신이 작아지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혹은 의도적으로 나의 성장을 깎아내리는 말을 던집니다. 이런 말들은 표면상 농담처럼 보여도 마음속에는 질투나 열등감이 깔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계는 서로의 빛을 인정해줄 때 더 단단해집니다. 내가 잘 될 때 함께 기뻐해주고 어려울 때는 따뜻하게 안아주는 사람이 진짜 친구입니다. 그런데 기쁠 때마다 내가 조심해야 하고 눈치를 봐야 한다면 그 관계는 나를 옥죄는 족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혹시 그런 사람이 있지 않으신가요? 좋은 소식을 전하고도 뒷말이 불편했던 적, 기쁨이 무색해졌던 경험은 없으셨나요? 관계는 서로를 응원하며 나아가는 여정입니다. 누군가가 나의 성장을 불편해하고 끊임없이 비교하며 깎아내린다면 그 곁을 지켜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사람과의 관계만이 진짜 정이 오가는 인연입니다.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없는 관계는 결국 아픔만 남깁니다. 4. 주기만 하는 관계는 결국 나를 무너뜨립니다. 정이 많다는 건 참 좋은 성품입니다. 하지만 그 정이 늘 주는 방향으로만 흐를 때 우리는 어느 순간 지쳐버리곤 합니다. 관계는 주고받음의 균형 속에서 건강하게 유지되는데 한쪽이 계속해서 주기만 하면 결국 마음의 고갈이 찾아옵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60세 박 여사님은 주변에서 정이 많은 사람으로 통합니다. 누가 힘들다고 하면 본인 일이 있어도 달려가고 손해를 보면서도 도와주는 일이 잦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감정을 느끼게 됐다고 합니다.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서 고마움은커녕 당연하다는 태도가 느껴지면서 자신만 소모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이런 관계가 지속되면 자기 존중감이 무너집니다. 나는 왜 늘 주기만 할까? 왜 나를 챙겨주는 사람은 없을까? 하는 의문이 들고 그 의문은 곧 외로움이 됩니다. 나를 아끼는 마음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습관은 결국 내 마음을 후순위로 밀어냅니다. 그런 시간이 반복되면 나는 점점 사라지고 남의 요구만 채워주는 관계 속의 도구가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물론 누군가를 돕고 위로하는 건 소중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따뜻함이 상대에게만 향하고 나에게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의리가 아니라 의무가 되어버립니다. 좋은 사람이라는 이름 아래 내 감정을 누르고 내 필요를 외면하는 건 결국 나 자신을 해치는 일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어떤 관계에 있으신가요? 나만 챙기고 나만 이해하고 나만 양보하는 관계는 아닌가요? 그런 관계는 언젠가 큰 상처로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그 상대는 내가 그렇게까지 마음을 쏟는 이유를 모른 채 당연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내가 더 참고 내가 더 배려하자는 마음이 반복된다면 이제는 잠시 멈추고 돌아보세요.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해서 나를 내어주는 건 결국 내 마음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일입니다. 정말 나를 아끼는 사람은 내가 무너질 때까지 바라만 보지 않습니다.
주기만 하는 관계가 아닌 서로의 마음이 오가는 관계에서만 진정한 위로와 회복이 시작됩니다. 5. 널 돌볼 사람은 나뿐이야. 그 말의 함정. 널 돌볼 사람은 나뿐이야. 이 말 언뜻 들으면 참 따뜻하고 든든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그렇게까지 챙겨주고 아껴준다는 생각에 감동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 말 뒤에 감춰진 진짜 의도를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모습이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실은 통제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서울에 사는 52세 김 여사님은 오랜 연인과의 관계에서 이런 말을 자주 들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사랑으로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는 김 여사님의 모든 행동에 간섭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친구 만나는 것도 가족과의 연락도 점점 제한되고 내가 널 가장 잘 아니까 내가 해주는 대로만 해라는 말까지 들으며 점점 숨이 막혀갔다고 하죠. 이처럼 널 돌볼 사람은 나뿐이라는 말은 사랑의 표현이자 동시에 관계의 주도권을 쥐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보호하려는 마음이 과해지면 그건 곧 상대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통제가 되기도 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자유를 빼앗기는 일이 되는 겁니다. 특히 중장년 시기에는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은 순간이 많아집니다. 그런 시기에 이 말은 더 쉽게 마음을 열게 만들고 결국엔 심리적으로 종속되는 관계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그 사람 없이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느낌, 그게 사랑이라 착각하기도 하죠. 하지만 사랑은 누군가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존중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답게 살 수 있도록 옆에서 응원해주는 사람이 진짜 소중한 사람입니다. 나 없으면 안 되라는 말보다는 내가 너답게 살 수 있게 내가 도와줄게라는 말이 진짜 사랑의 언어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과한 돌봄에 갇혀 계신 건 아닌가요? 처음엔 사랑 같았지만 점점 자유가 줄어들고 스스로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지고 있다면 그건 돌봄이 아니라 의존을 강요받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은 때때로 칼날이 됩니다. 나만이 널 돌볼 수 있다는 말은 그 사람 외에는 세상이 나를 지켜줄 수 없다는 믿음을 심고 결국 나를 작게 만듭니다. 진짜 돌봄은 내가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곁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6. 내 경계를 침범하는 사람 절대 허용하지 마세요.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지만 그 관계 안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은 바로 내 경계입니다. 내 감정, 내 시간, 내 가치관을 지키기 위한 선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떤 사람들은 이 경계를 너무 쉽게 넘어옵니다. 때론 농담이라는 이름으로, 때론 관심이라는 핑계로 말이죠. 광주에 사는 58세 최 씨는 지인 중 한 사람이 자주 본인의 외모, 사생활, 가족 문제까지 간섭하며 이야기를 꺼내는 일이 반복됐다고 합니다. 처음엔 친해서 그런 줄 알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쾌함이 쌓였다고 해요. 그런 옷은 나이에 안 맞아. 아들이 그런 직업을 택하면 어떡하냐. 이런 말들은 분명한 선 넘음이었지만 최 씨는 오랫동안 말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상대가 상처받을까봐, 관계가 틀어질까봐 참고 또 참았다고요. 그러나 중요한 건 내 경계를 지키지 못하면 결국 내가 무너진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엔 작은 간섭처럼 보이던 것이 점점 커져서 어느 순간 나는 나의 삶을 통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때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넘기다 보면 상대는 계속해서 선을 넘습니다. 경계는 내가 지켜야만 존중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혹시 이런 사람 없으신가요? 당신의 생활을 마치 본인 일처럼 판단하고 조언하려 들며 불편한 질문을 당연한 듯 던지는 사람. 그런 관계에서는 예의보다는 자기 보호가 더 우선입니다. 경계를 세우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지키는 일이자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기준입니다. 내가 허용하지 않은 영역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선을 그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건 제 개인적인 부분이에요. 이건 제가 스스로 결정하고 싶은 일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상대도 나의 경계를 인식하게 됩니다. 사람 사이에 존중이 없으면 아무리 가까워 보여도 진짜 가까운 관계는 아닙니다. 경계를 인정해주는 사람과의 관계만이 오래가고 편안한 인연이 됩니다. 내 마음의 문은 내가 열고 닫는 것입니다. 누구도 함부로 열 수 없도록 내 경계를 지켜주세요. 그게 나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우리는 참 쉽게 정을 줍니다. 마음 한 자락 내어주는 일이 익숙해서 그게 착한 사람의 미덕인 줄 알고 살아온 시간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들을 통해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건넨 그 정이 과연 정말 돌아올 곳에 갔는지 말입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한 번의 배신으로도 내 신뢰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 내 기쁨을 함께 나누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나의 모든 걸 받아가면서도 되돌려주지 않는 관계들, 그 안에서 우리는 무너지기도 하고 때로는 자신을 잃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런 관계는 우리가 잘못해서 생긴 게 아닙니다. 단지 지나치게 마음을 준 그 습관이 만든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정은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진심을 귀하게 여길 사람에게만 나눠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지치지 않고 내 마음이 고갈되지 않습니다. 관계에도 기준이 필요합니다. 선을 넘는 사람에게는 단호하게, 나의 마음을 알아보는 사람에게는 따뜻하게, 그렇게 새로운 기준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또다시 마음을 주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나를 먼저 챙기며 줄 수 있었으면 합니다. 정은 내가 소중할 때 비로소 빛나는 것입니다. 나를 소중히 여길 때 그 정은 진짜 가치 있는 사람에게 닿게 될 거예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